탄핵 때부터 지금까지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국민을 속여온 조중동, 케이비에스, 엠비씨 등 언론이 제멋대로 자기네 입맛에 맞는 인간을 단일 후보로 조작을 해서 국민의 후보 선택권을, 우파 국민의 정권 교체를 할 후보를, 후보를 선택할 국민의 권리를 빼앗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 여론이 찍을 놈이 없다고 하는데도 이것들이 주구장창 그 인간만 보도하고 심지어는 우리 공화당의 깨끗하고 유능한 후보가 지난 시월 사일 출마 선언을 했다는 사실조차 지금까지 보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탄핵이 불법이었다고 하는 이 폭탄 같은 진실을 외치기 때문입니다. 조선일보 같은 불법 탄핵 역적들을 의법 처단하겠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조원진 후보의 출마 사실을 한 달 반이 넘도록 지금까지 보도하지 않고 국민에게 감추고 국민을 속이고 있는 것이 바로 조선일보, 케이비에스, 엠비씨, 동아일보. 제가 옛날에 동아일보 기자였습니다. 이거 왜들 이러는 겁니까? 이거 제정신입니까? 이들은, 이것들은 진실이 두렵고 국민이 두려운 겁니다.
맞습니다.
조선일보가 단일 후보로 밀고 있는 저 탄핵 망나니 그놈은 후보 수락 연설에서 이제 우파는 분열할, 분열할 자유도 없다고 막말을 내뱉었습니다. 자기가 출마했으니까 국민적 검증이고 뭐고 필요 없다. 다른 후보는 출마할 자유도 없다. 그야말로 오만한 막말입니다. 주권자인 국민의 선택권을 거부하고 토론도 검증도 없이 자기가 나왔으니 자기가 우파의 단일 후보라는 겁니다.